다시 일으켜 세워준 게 딸, 아들, 그리고 와이프 합쳐서 구세주입니다. 결혼식은 처음입니다.
좋아가지고.
응.
남편 형 축하드려요. 선생님 축하드립니다.
아이고 고마워.
인사해. 안녕하세요. 예.
그러면 네가 주례 같잖아. 여기에 쓰면은. 응, 안녕하세요. 이거.
오늘 사회를 맡게 된 친구 개그맨 이수근이랍니다. 자, 신랑 입장하고 계십니다. 예. 계속 올라가셔서 난간 넘어가시면 돼요. 아, 이제 효기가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. 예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